이제 시작을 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기도할 때 인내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기도의 응답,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기도의 응답을 이렇게 해주실 수도 있고 또 저렇게 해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모든 응답에 앞서서 중요한 것 가운데 한 가지가 인내다. 인내다. 우리가 응답받기는 원하지만 그 앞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그게 인내라고 하는 사실을 놓칠 때가 많이 있어요. 인내가 필요하다. 인내가 필요하다. 여러분, 제가 그 노회나 총회나 또 학교나 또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맡고 있는데 때때로는 어떤 그 회의를 앞두고서 저의 입장이나 또 결단을 요구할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 뭐 다 회원들이니까 가끔 이렇게 전화가 옵니다. 다음번 회의 때 이렇게 결정하는 게 어떨까요? 하면 저는 항상 단 한 번도 그렇게 합시다 한 적이 없어요. 조금 더 생각해보고 심사숙고해서 그렇게 결정합시다 이러면은 사람들의 반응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한 가지 반응은 그동안 우리가 그 사귀어온 지가 얼만데 <laughs> 이러면서 그러면 관두라고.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그러면 제가 한 몇 주간 기다려 볼까요? 그리고 다음 한 두 주간 있다가 제가 전화드리면 될까요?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떻게 결정되든지 간에 아무튼 제가 어떤 사람에게 마음이 갈까요? 두 번째 사람이죠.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조정해서 약간 수정해가지고 나중에 두 주가 지나기 전에 제가 먼저 응답을 줍니다. 저는 사실은 이렇게 결정하는 게 좋겠어요 하고 제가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여러분, 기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기도도 기도를 끊으면 안 된다. 기도를 계속 이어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응답이 내가 원하는 대로 받을 수도 있고 또 안 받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그 기도의 응답을 수정해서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다. 그래서 저는 기도 생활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 이게.
그래서 그때가 아직 아니라고 하면 하나님은 약간씩 지연시키는 경우가 있다. 그리고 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수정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 아니, 내가 그 기도했던 대로 응답이 안 됐다라고 그래서 낙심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은 수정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결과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 낙심할 게 없다. 1983년도인가요? 광주의 평동에 있는 그 일신방직 공장에 큰 화재가 났습니다. 건물이 다 타고요. 그 다음에 거기 있는 뭐 시설, 뭐 기계 이런 거 다 불타고, 재료도 불타고, 제품들도 다 불타고, 1983년도에 피해액이 100억 이상이라고 그러면 이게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회사의 사장님은 직원들을 해고시키지 않았어요. 그리고 월급을 계속적으로 주어가면서 그 회사를 다시 재건을 시켰어요. 그리고 그때 막 그냥 막 섬유 이쪽에 이제 열풍이 이렇게 불고 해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이 오창에다가 그 방직 공장을 세웠는데 한 4만 평 규모로, 그리고 건평은 한 12,000평, 또 공장에 다니고 있는 사람들은 한 1,400명 정도 되는, 뭐 당시로서는 굉장히 어마어마한 그 규모인데, 섬유산업이 원래 이게 좀 낙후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세계적인 아주 첨단의 그런 그 산업기계들을 들여와 가지고 이렇게 운영되어지는 그런 회사를 이제 준공을 했어요. 제2 공장을 여기다가 이렇게 설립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한참 잘 됐어요. 얼마나 잘 됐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랬는데 여러분도 아마 기억나시겠습니다만 그때 당시 이원종 도지사가 막 출동할 정도였으니까 그 일신 방직 공장에 불이 났어요. 2005년도 9월 달인가, 제가 이렇게 기억을 해보면 엄청난 화재가 나가지고 아무튼 뭐 그게 다 타서 그 최첨단 시설을 갖춘 그런 공장이었는데 손실액이 한 200억 정도가 됐습니다. 엄청난 손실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포기하지 않고서 광주에다가, 지금 아마 그 공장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까도 내가 인터넷으로 계속 검색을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없더라고요. 물류창고 정도 이렇게 남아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다시 이제 그 제2 공장을 광주로 옮겨가지고 광주 평동에다가 원래 있던 회사 옆에다가 다시 제2 공장을 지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엄청 잘 돼서 오늘날에는 섬유산업에서 존경받는 기업 1순위 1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 회사가 우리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냐면 기독교 대학인 숭실대학교의 재정적 지원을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어요. 여기 뭐 이사장들이 뭐 대부분 보면 사랑의 교회 당회장, 뭐 장로님들, 또 교인들이 대부분인데 이게 워낙 기독교 학교니까. 그런데 그 재정적 지원을 누가 하고 있냐면 그 회사가 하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번이나 엄청난 화재가 발생해서 회사의 손실이 그렇게 컸는데도 불구하고 무너지지 않고 그거를 이겨나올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 회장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낙심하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할렐루야. 낙심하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뭐 두 번씩이나 화재를 통해 가지고 엄청난 손실이 있었지만 그 손실을 겪고 난 다음에 오히려 더 잘 돼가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거를 딛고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더 좋은 것으로 주신다. 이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성경의 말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이 성경 말씀에 누가복음 18장 1절의 말씀, 예수님이 이 비유의 말씀을 주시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그래서 저 유명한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가 이것 때문에 나온 것이라는 거예요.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라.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라. 왜냐하면 우리가 낙심될 사유가 굉장히 많잖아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요, 이 불확실성의 사회 아닙니까? 거기서 절망하고 어려운 일 당하고 실패하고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낙심할 이유가 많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말고 인내하면서 기도하라. 그러면 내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 것이라고 하는 사실이 분명하다면 하나님은 어떤 방식이든지 간에 하나님 반드시 응답을 주신다. 할렐루야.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필이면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었던 게 뭐냐면 불의한 재판관이잖아요. 아니, 이 양반이 얼마나 불의하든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무시합니다. 이런 사람인데 이런 사람 앞에 어느 도시에 그 한 과부가 있었는데 그 과부가 억울한 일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근데 가가지고 아무리 요청을 해도 들어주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적인 요청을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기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법적인 요청을 했는데 그 불의한 재판장이 볼 때는 너무 가난하고 또 뭔가 뭐 이렇게 뭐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자격이 좀 미흡하다는 생각이 들고 뭐 이런 사람이 뭐 재판을 뭐 제기해 이렇게 해가지고 그 요청을 들어주지 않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난한 과부는 계속해서 요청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얼마나 요청을 했든지 간에 불의한 재판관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고, 응? 내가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인데 이 가난한 과부가 와가지고 끝없이 끝없이 와가지고 요청을 하니까 내가 안 들어주면은 내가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겠노라 라고 하면서 그 요청을 들어주고 그 법적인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여기 왜 하필이면 불의한 재판관이 등장을 했을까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핵심은 뒷부분에 있잖아요. 하물며 이런 거죠. 하물며. 하물며 불의한 재판장과 대비하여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의로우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인내하고 기도하고 우리가 또 이와 같이 계속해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기도를 이루어 주신다. 왜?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하나님이니까. 그러니까 그 가난한 과부가 제기했던 그 내용은 옳았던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는 자격이 안 돼, 너는 뭐 재판 제기해도 너는 소용이 없어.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런데도 여러분, 불의한 재판장이 그걸 들어줬던 것처럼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장이 아니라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기도하면, 인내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 단 문제는 뭐냐? 하나님의 때가 아니면 하나님은 약간 지연시킬 수도 있고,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고 그러면 하나님은 그거를 약간 수정해서 응답을 주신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응답을 주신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설교자들이 이 본문을 해석하면서 강청하는 기도라고 그래요. 그건 저는 좀 마땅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강청하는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떼를 쓰듯이 하는 기도. 저는 그것이 강청하는 기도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저는 인내하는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응답 주실 때까지 내가 기도의 자세를 놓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여하든지 어떤 방식이든지 간에 기도의 응답을 주신다. 여러분, 그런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이 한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기도하다가 특별히 내가 붙들고 있는 한 가지 중요한 기도의 제목이 있는데 오랫동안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직도 응답이 없으시다. 그런 거 있죠. 오랫동안 내가 붙들고 기도하는 그 한 가지 기도의 제목, 그것이 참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의 기미가 잘 안 보이는 그런 기도의 제목들이 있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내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있다면, 지금도 여전히 내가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다면 응답이 가까이 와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탄 마귀가 기도 생활에서 쓰는 전략이 있어요. 사탄 마귀가 기도 생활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과의 기도가 단절되는 거거든요. 기도를 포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대화를 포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는 거예요. 이거를 간절히 원하는 게 누구냐면 사탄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탄은 끊임없이 와가지고 야, 네가 기도해봐야 소용없어. 야, 하나님 들어주시면 벌써 응답을 했지. 기도 응답에 기미도 안 보이잖아. 뭐하러 기도하는 거야, 시간을 내가지고. 기도에 의미가 없잖아. 이렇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속삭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여전히 기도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 기도는 응답이 멀지 않았다. 할렐루야. 사탄의 온갖 방해와 심리적인 전략과 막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여전히 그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있다면 응답이 얼마 남지 않았다. 여러분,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뭐냐면 어떤 사람이 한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그게 상달이 되어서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응답을 주실 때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 가지고 이제 그 응답을 딱 주신 거예요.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가 너무 기뻐가지고 그 응답을 가지고 막 이 땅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중간에 누구를 만났냐면 사탄을 만난 거예요. 사탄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응답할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 아주 나쁜 사람이라고, 응답하면 안 된다고, 이러면서 사탄이 그 앞을 딱 막고 있다가, 이거 그냥 이야기예요. 그 앞을 딱 막고 있다가 그러면 결투하자고. 결투하자고. 그래가지고 가브리엘 천사하고 이 사탄하고 밤새도록 결투를 했는데 이상하게 새벽을 향해서 가면 갈수록 힘이 나는 거예요. 이게 힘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결투에서 가브리엘 천사가 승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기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그 집을 향해서 갔습니다. 가가지고 봤더니 그 사람이 울면서 울면서 기도하다가 또 울면서 기도하다가 잠들었어요. 여러분, 그때 가브리엘 천사가 속삭이듯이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그대로 한번 옮겨보려고 그래요. 사랑하는 형제여, 당신의 간절한 기도가 내게 힘을 주어 사탄을 이기게 하였고, 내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하니까 당신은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 그러면서 살짝 속삭이다가 하늘로 올라갔다는 이야기예요. 뭡니까? 내가 여기서 계속 기도하니까 영적 세계에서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받고 내려오는 천사가 힘을 얻고 그걸 이기고 마침내 기도의 응답을 가지고 내려왔다는 얘기죠. 만약에 우리가 기도하다가 중간에 포기했더라면, 쭉 기도하다가 포기했더라면 어떤 결과가 생겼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만약에 이 이야기니까 이야기대로만 한다고 하면 우리의 기도의 응답은 공중에 붕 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기도의 응답을 받고 내가 간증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기도하니까 나중에 응답을 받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전히 내가 가지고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다면 응답이 멀지 않았다. 응답이 멀지 않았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있는 말씀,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는 거예요. 시작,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니까 인내심을 가지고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더 좋게 응답을 주신다. 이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제 목회 생활의 경험이기도 하고 체험이기도 하고 기도 생활의 결론이기도 해요. 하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면, 낙심하지 아니하면 반드시 더 좋게 더 좋게 응답을 주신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인내라고 하는 거하고 기도라고 하는 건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다는 거예요. 응답 이전에 뭐가 필요하다? 인내가 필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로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로는 시작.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인내할 때는 두 가지를 갖고 인내하는 거예요. 하나는 하나님의 응답, 인내심을 가지고 이렇게. 또 하나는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인내. 할렐루야. 그게 바로 인내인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왜 기도에는 많은 인내가 필요한가 할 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응답이 즉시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다. 있죠. 기도하는 중에도 응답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나 두 번째로 대부분의 기도는 인내가 필요하더라. 하나님은 그 인내를 통해서 내 기도를 가다듬으시고 나를 더욱더 온전케 하시며 또 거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나를 준비시키시더라. 그래서 때때로 대부분의 기도는 인내가 많이 필요하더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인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인내가 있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때가 아니면 약간 지연될 수도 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면 또 하나님은 그거를 수정해서 응답을 주신다. 더 좋은 곳으로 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늘 생각하세요. 야, 왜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가 아니면 하나님은 지연시킬 수도 있다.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방법대로 더 좋은 응답을 우리에게 주신다. 여러분 이거를 믿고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끝까지 기다리는 것과 그 응답이 있을 때까지 계속 기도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있어요. 창세기 32장 24절로 26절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같이 요즘 성경 공부한 야곱의 기도 아니겠어요? 야곱의 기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두 번째로 열왕기상 18장 42절로 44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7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할렐루야. 머리를 무릎 사이에 넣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기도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7번씩이나 가서 확인해봐라 라고 하는 말은 그 7번 기도의 결과가 뭐였어요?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되어지는데 주먹만한 아주 조그마한 구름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할렐루야. 인내 끝에 주먹만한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되더니 나중에는 엄청난 폭우가 쏟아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기도 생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반드시 거두리라. 그래서 인내가 있어야 된다. 인내가 있어야 된다. 마태복음 26장 42절로 44절에 있는 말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작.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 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한 번 기도하고 또 두 번 기도하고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 중간에 포기하신 것이 아니에요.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인내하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기도 생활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온전케 합니다. 내가 인내하면서 그 기도 생활을 하게 되면 그러는 사이에 내가 많은 것들을 영적으로 체험하게 되고 내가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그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 번째 한번 보면 온전한 기도 생활은 대단한 근심과 절제가 필요하기에 인내가 필요하다. 여러분 어떤 영적인 유익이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시작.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절제를 배우는 거죠. 이게 절제를. 그 인내하는 가운데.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러니까 근신하게 되는 거죠. 이게 자기를 돌아보게 되는 거죠. 기도의 응답이 왜 이렇게 없지? 하나님이 응답을 주실 터인데, 그러면서 자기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보면 마태복음 26장 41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기도하면서는 뭐 어떤 유익이 있습니까? 영적으로 깨어 있잖아요. 영적으로 깨어 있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보면 디모데전서 4장 7절로 8절의 말씀에 보니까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이와 같이 무너지지 않는 기도 생활은 나로 하여금 어떻게 이 경건의 유익을 우리에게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그 기도 생활을 통해서 그 신앙생활을 더욱더 온전케 하는 그 계기를 삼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응답받기 전에 그 사이에 반드시 뭐가 있다? 인내가 있다. 여러분, 인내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 바랍니다. 성급한 성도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쉽게 포기하는 성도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인내가 주는 유익이 있어요. 그 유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